네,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네, 대법원에서 오전에 이재명의 재판을 신속히 진행하라는 어, 집회를 기자회견을 하고 왔습니다. 이재명은 지금 공직선거 사범의, 사범으로 재판을 받는 게 세 번째입니다. 상습범입니다. 두 번째는 경기도 지사일 때 일 심에서는 무죄가 나왔고 이 심에서는 삼백만 원 벌금이 나왔습니다. 근데 삼 심에서 전 김명수 대법원장이 있을 때 이걸 뭉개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국회의원에 나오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대법원에게 제가 뭐라고 하고 왔냐면 어, 이렇게 얘기하고 왔습니다. 사법부는 이거부터 해결해라. 서울 서부지방법원과 공수처가 내통했는지 그거부터 확인해라. 그리고 서울 서부지방법원과 민주당이 카르텔이 있는지 이거부터 확인해라.
맞습니다.
이걸 이렇게 외치고 왔습니다. 먼저 해결해야 될 거 있지 않습니까? 지금 대법원이 대법관 회의를 지금 소집할 게 아니라 법이 뭉개졌을 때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이순형 판사회가 법을 뭉갰을 때 대법관 회의를 했어야죠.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제서야 대법관 회의를 하다니. 정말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법부의 수장 아닙니까? 사법부를 지켜야 하는, 법치를 지켜야 하는 수장 아닙니까?
맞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사법부가 잘못한 것부터 사과하십시오. 그리고 민주당과 카르텔이 있는지, 서울 서부지방법원과 공수처가 내통한 사실이 있는지 밝혀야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헌법재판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입법부가 행정부를 스물아홉 번의 탄핵을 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해야 될 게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진숙 방통위원장 이미 심리가 끝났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왜 발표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을 했습니다. 탄핵 소추를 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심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먼저 해야 될 건 하지 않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탄핵 재판도 받아야 하고 그 다음에 공수처 수사도 받아야 하고 이제 내란 특검까지 받아야 하는 몸이 세 개입니까? 잠도 자지 말고 재판받고 수사받으라는 것입니까?
인권 탄압입니다.
어, 본인들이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에게 묻겠습니다. 본인들이 이렇게 재판받으면 굴복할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본인들이 이렇게 재판받으면 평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자유와 정의와 평등은 어디 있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라 이재명 대표에게는, 범죄자에게는 재판에서 조퇴도 시켜준답니다.
범죄자.
미쳤다!
학교입니까? 어디 학원 왔습니까? 어디 조퇴를 합니까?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잠도 자지 말고 재판받고 수사받으라니요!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제가 여기서 외치지 않았습니까?
시원시원하게 말씀 잘해주고 계십니다.
공수처가 체포하러 오긴, 오니까 재판을 못 받으니까 헌법재판소가 이것을 막으라고요!
이런 분들이 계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재판을 받겠다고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출석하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공수처가 체포를 한다고 이렇게 나대니까 못 오시는 거 아닙니까? 이제는 구속까지 시키고 내란 특검이니 계엄 특검이니 이제 국회에서 감방에서 청문회까지 하겠다고요! 자유와 인권은 어디에 있습니까? 모든 사람은 법 앞에 평등하다면서요! 헌법재판관님들 나와서 얘기 좀 해보십시오. 모든 사람이 법 앞에 평등합니까? 이재명은 일 심은 이 개월, 이 개월, 이 년 이 개월 방어권을 주고 윤 대통령에게는 방어권도 주지 않는 이것이 자유며 정의며 평등입니까? 나와서 얘기 좀 해보십시오. 헌법재판관들에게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먼저 해야 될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소추안을 먼저 하십시오. 대통령을 먼저 하지 마시고 이것이 국민들의 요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어, 너무나 속상한 대한민국 엄마로서 또 학부모로서 국민으로서 울분을 토했습니다.